삼독을 뉘우치는 마음. 나는 몰랐습니다. 더 가지려는 마음이 내 영혼을 메마르게 했고 화를 참지 못한 말 한마디가 다른 이의 마음을 찢었다는 것을, 그리고 무지했던 나의 판단이 얼마나 많은 어둠을 키웠는지를. 부처님은 말씀하십니다. 탐은 채울수록 더욱 굶주리고 성냄은 붙잡을수록 더 뜨거워지며 어리석음은 스스로를 가둔다. 그러니 이제 나는 내려놓으려 합니다. 모든 것을 가지려 했던 그 끝없는 손을. 진실한 참회란 자신을 벌하는 것이 아니라 다시는 그 어둠으로 돌아가지 않는 마음이다. 나는 참회합니다. 부드럽지 못했던 말, 참지 못한 분노, 무지했던 선택들을, 그리고 그런 나를 이해하고 다시 걷게 하려는 이 길에 감사합니다. 어둠은 어둠으로 지워지지 않고 오직 빛으로 사라진다. 그리하여 나는 이제부터 탐욕 대신 자족을, 성냄 대신 자비를, 무지 대신 지혜를 닦겠습니다.